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TV입니다. 퇴직 후 노후 부담은 늘어가지만 제대로 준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식들 눈치 보면서 받는 소소한 용돈보다 매월 지급되는 연금이 어려운 살림의 단비와 같은 역할을 해왔는데요. 중요한 현금 흐름을 담당하는 기초연금이 24년에는 어떤 방향으로 갈지 알아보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24년 기초연금 개정을 위해 지금까지 정리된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회 연금개혁 방안에 대해 자문하는 연금개혁특별위원회 민간자문위원회가 현행 소득 하위 70% 고령층에게 지급하는 기초연금을 기준 중위소득 50% 내외 수준으로 재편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또 공무원 연금과 사학연금, 군인 연금 등 직역연금은 국민연금과의 형평성을 고려해 함께 개혁을 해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했습니다. 16일 오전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열린 민간자문위원회 최종 보고에서 기초연금은 최저 노후소득을 보장하는 역할로 발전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며 이 같은 안을 제시했습니다. 현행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70%의 65세 이상 고령층에게 매월 32만 3,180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월액의 11% 수준입니다. 또한 기초연금 지급에 국가 예산 22조 5천만 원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기초연금 수급액을 40만 원까지 인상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공동위원장은 공적연금 전체 체계에 있어서 기초연금은 국민연금이 하지 못하고 있는 저소득층의 노후소득 보장을 담당하는데 노인 빈곤율을 낮추는 중요한 제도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급속한 고령화에 따라 늘어나는 지급액 문제와 공적연금 다층 체계에서 기초연금의 역할, 사회적 수용성 등의 이유로 기초연금을 개혁해야 한다는 의견이 줄곧 제기되어 왔는데요. 또 기초연금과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성격과 역할이 일부 중복되는 문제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민간자문위에서는 3개 대안을 제시했는데, 먼저 대안 1을 보면 국민연금의 보험료율과 소득대체율 등 모수개혁을 통해 보장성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또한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미가입자 또는 저연금자 등 사각지대 완화를 위해 현행 제도의 틀을 개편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급여 수준을 상향하는 방안입니다. 대안 2는 국민연금을 의무가입으로 하고 기초연금은 최저소득보장연금으로 개혁해 목표 소득보장 수준 이하의 노령층에 대해 보충적으로 보장하는 형식입니다. 마지막 대안 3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성격을 일부 통합해 모든 고령층에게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월액의 15% 수준의 급여를 정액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위원회에서는 이 중에서 대체적인 의견은 현재와 같이 일괄적으로 소득 하위 70% 어르신에게 일괄적으로 기초연금을 지급하는 것은 국민연금 기능이 강화되는 과정에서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라며 기초연금 수급 대상을 소득 하위 70%로 한정할 것이 아니라 일정한 중위소득 기준을 잡아서 국민연금으로 부족한 계층에게 좀 더 높은 급여를 줄 수 있는 대안 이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했습니다. 민간자문위는 보고서를 통해 기초연금의 목적을 장기적으로 노인빈곤 감소에 초점을 두고 소득 인정액 선정 기준을 기준 중위소득 50% 내외 수준으로 설정하는 최저보장연금 형태로 전환하자고 했습니다. 이 경우 수급 범위는 노령층의 4050% 수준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소득 하위 50%에서 70% 구간에 걸쳐 있는 분들의 기초연금 수급이 앞으로는 어려워질 것입니다. 현역에 있다면 30여만 원이 크게 영향 없지만 소득이 더 어르신들의 얼마 안 되는 연금을 축소했을 때 미치는 파급 효과는 클 것입니다. 또한 만약 부부 모두 기초연금 밴드에서 제외되었을 경우 월 50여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이 사라지는 것이니 이에 대한 적절한 대응 및 신중한 의사결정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직역연금에 대해 김 공동위원장은 공무원연금 및 사학연금은 4차례의 연금개혁 과정을 거치면서 국민연금과의 형평성을 제고해 왔으나 국민연금과 보험료 급여 체계 등이 달라 형평성 문제가 지속 제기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2022년 기준 국민연금 평균 연금액은 월 58만 원인데 직역연금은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수준입니다. 또 국민연금은 수급 개시 연령이 정해져 있지만 군인연금은 퇴직 즉시 수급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직역연금에 대해서도 민간자문위는 세계 개혁안을 제시했습니다. 대안 1은 국민연금과 직역연금의 완전 통합, 대안 2는 신규 입직자부터 국민연금 가입, 대안 3은 현행 제도를 유지하되 국민연금 개혁 내용을 직역연금에 함께 적용하는 것입니다.
공동위원장은 직역연금 개혁의 경우 민간 대비 부족한 퇴직금, 직역연금 재정, 건전성, 각 이해관계자 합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며 국민연금 개혁이 추진되고 직역연금도 이에 상응하는 재정 안정화 조치가 이뤄지면 신규 가입자부터 국민연금에 가입하는 점진적 통합 방안이 바람직하다고 했습니다. 또 위원회에서는 퇴직연금에 대해 현 시점에서 가장 시급한 것은 적립금 운용 구조 효율화를 통한 수익률 제고라며 기금형 퇴직연금제도 도입 및 활성화와 중소기업 퇴직연금제도 활성화를 위한 재정지원 확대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국회 연금개혁특별위원회의 민간자문위원회는 현행 소득 하위 70% 고령층에게 지급되는 기초연금을 기준 중위소득 50% 내외 수준으로 재조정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공무원, 사학, 군인연금 등 직역연금에 대해서도 국민연금과의 형평성을 고려한 개혁을 필요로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현재 기초연금은 소득 하위 70%의 65세 이상 고령층에게 매월 32만 3,180원을 지급하고 있으며 국가 예산 22조 5천만 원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민간자문위는 기초연금을 소득 하위 70%로 제한하는 대신 국민연금의 기능을 강화하고 중위소득 기준을 설정하여 부족한 계층에게 높은 급여를 지급하는 대안을 제안했습니다. 현 기초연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개정 방향에 대해 댓글을 통해 의견을 주시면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